경기 서남부권 지자체 10곳이 화성시에 짓기로 한 공동형 종합장사시설 건립사업이 결국 반쪽짜리로 전락했습니다. 화성시가 수익이 예상되는 자연장지와 장례식장 등을 단독으로 건립 운영하겠다는 뜻을 굽히지 않자 참여하기로 했던 지자체의 절반이 불참하기로 한 것입니다. 10일 화성시와 서부 남부 지자체 10곳은 안양, 군포, 의왕, 과천시 등 안양권 4개 시가 화성시에 사업 불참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평택시도 불참하기로 내부 방침을 정하고 조만간 공문을 화성시로 보내기로 했습니다. 이로써 공동형 장사시설 사업에는 화성시를 비롯해 부천, 시흥, 안산, 광명 등 5개 지자체만으로 추진하게 됐습니다. 불참을 통보하거나 할 예정인 지자체들은 화성시가 설치시설 가운데 자연장지와 장례식장 등을 단독으로 지어 운영하겠다고 밝힘에 따라 애초 사업 공동추진 원칙에 위배된다며 반발해왔습니다. 지난달부터 이뤄진 최종 협의에서도 화성시가 이런 입장을 굽히지 않자 결국 불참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 지자체들은 지난해 8월 문을 연 용인의 평온의 숲 화장시설을 이용하기로 잠정 결정하고 협의 중입니다. 또한 납골당과 봉안당은 의왕시 하늘쉼터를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하늘쉼터는 의왕시민에게만 개방돼 93%가 비어있는 상태로 인근 지자체까지 개방한다는 방안입니다. 한 불참 지자체 관계자는 각 지자체별로 적게는 34억 원에서 많게는 250억 원의 적지 않은 예산을 부담하는데 정작 수익시설은 화성시만 독점하라고 둘 수는 없다며 애초 협약에 참여한 공동투자, 공동분배 원칙에 위배된다고 말했습니다. 화성시는 이 같은 불참에도 불구하고 기본 일정대로 사업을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화성시는 지난해 12월 공동화장장 대상지로 매송면 숙곡 1, 2에 46만 5천여 제곱미터를 선정하고 이곳에 화장로 13기가 들어서는 화장시설과 빈소 6실의 장례식장, 자연장지, 봉안시설 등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앞서 지난해 5월 서부 남부권 지자체 10곳은 공동장사시설 건립을 위한 양해각서를 교환해왔습니다. 화성시 관계자는 이달 안에 최종 사업 지자체를 정하고 본사업 협약을 할 계획이라며 혐오시설을 유치하는 만큼 주민에게 수익을 환원한다는 방침은 변함이 없고 일부 지자체가 불참하더라도 사업은 원래 일정대로 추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MSB매일방송 김용현입니다.